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다우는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 점 삼팔 원으로 전일과 큰 차이가 없었고요. 빅스 지수는 마이너스 이 점 영오 퍼센트 하락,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이 년물 국채금리는 이 점 일 퍼센트 상승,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 삼십 년물 국채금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특징적인 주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팬데믹 종료 발언으로 인한 주가의 움직임들이 있었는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팬데믹 종료에 대한 발언을 하면서 백신주들은 하락을 하고 항공주들은 상승을 했습니다. 모더나는 마이너스 칠 점 일사 퍼센트 하락, 노바백스는 마이너스 육 점 오일 퍼센트 하락, 화이자는 마이너스 일 점 이팔 퍼센트 하락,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홀딩스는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알래스카 에어그룹은 삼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그룹은 삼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국내 시간으로 오늘 저녁부터 FOMC 회의가 시작되기 때문에 시장은 연준의 정책을 기다리면서 관망세를 보였습니다. 또 연준이 올여름 공격적인 긴축 정책을 끝낼 수도 있다라는 희망과 중앙은행이 도를 넘어서 경제 침체를 빠뜨릴 수 있다라는 두 가지의 상반된 의견들이 공존이 되었습니다. 연준은 이번 회의에서 구월뿐만 아니라 십일월, 십이월의 금리 인상폭을 가늠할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골드만삭스는 주말간 이번 회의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을 하고 올해 말까지 총 일 점 칠오 퍼센트 금리를 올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내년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는 기존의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하향되었으며 십이 개월 내 경기 침체 가능성은 기존보다 상향한 삼십오 퍼센트로 예상을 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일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를 올릴 것으로 내다본 근거에는 이번 구월 회의에서 칠십오 비피를 올리고 십일월, 십이월에 각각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릴 거다라고 보시면 이 계산이 맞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중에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대유행은 끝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많은 작업을 하고 있고 대유행은 끝났다라고 선언을 해서 이로 인해 백신주가 하락하고 여행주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에 대해 구겐하임 파트너스의 스콧 미너드는 연준의 인플레이션 억제 움직임이 장기 위험 자산을 가진 투자자들에게 부정적일 것이다. 연준이 과도한 수준까지 나갈 수 있으며 그들은 어떤 것이 망가질 때까지 밀어붙일 수도 있다. 망가진 것은 회복되겠지만 그 망가진 것이 주가일 수도 다른 영역에서는 신흥시장이 될 수도 있다.
결국 이것은 좋지 않게 끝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다수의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팔라듐은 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을 하고 난방유는 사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페드워치에 의하면 연준이 구월 금리를 칠십오 비피 인상할 확률은 팔십이 퍼센트, 백 비피 인상할 확률은 십팔 퍼센트로 내다봤습니다. 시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전장보다 육십이 센트 오른 배럴당 팔십오 점 칠삼 달러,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연준이 이번 회의 때 칠십오 비피 인상을 예상하고 이는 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한 달러화를 더욱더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원유 수요를 감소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오펙 플러스 산유국들이 수요 둔화를 고려해서 구월 산유량을 소폭 감축하기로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유가의 하단을 지지했으며 중국의 청두 지역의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가 이 주 만에 해제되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유가가 소폭 반등을 했습니다. 쓰촨성 성도 청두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자 지난 일 일부터 도시를 전면 봉쇄했지만 십구 일을 기점으로 봉쇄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금요일 국내 증시도 FOMC 회의를 앞두고 보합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에 대해 대유행이 끝났다라고 선언한 부분은 국내 증시에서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리오프닝주 및 화장품주들이 약간 상승할 것 같고 코로나 백신 및 관련주들이 힘을 더 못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매우 중요한 FOMC 회의를 앞두고 있는 날이기 때문에 관망에 대한 성격은 매우 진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에 연준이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베팅하시는 분들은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이슈를 바라보시고 소액으로 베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팅을 하시는 것은 어제 이슈를 많이 보였던 반도체 주식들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약간 달러가 내려갔었을 때 반도체주들이 그래도 미국이 반도체 패권을 다시 가져갈 것이다 라는 이슈가 부각이 되는 것을 플러스 기반으로 해서 반도체주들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즉 앞으로 달러가 안정화가 되고 세계 경제가 안정화가 갈수록 반도체주들이 더 관심을 많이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도 반도체 주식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다만 연준이 백 비피 금리 인상 및 십일월, 십이월 금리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경우에 시장이 큰 충격으로 다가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염두하시고 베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액 베팅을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공격적인 투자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불확실성이 많은 지금의 시장에서 관망을 하겠지만요.
베팅 시 자신의 생각과 반대로 가는 경우에는 빠른 손절을 염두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기는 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